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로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 신약성경 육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말씀 이십칠 절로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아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켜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옆 사람과 인사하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주님 안에 또 믿음 안에 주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티비 보면은 영화 같은 거 막 보여주는 채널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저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뭐 첩보 이렇게 해서 공공칠 시리즈, 미션 임파서블 이런 거 좀 좋아하거든요. 저만 좋아하고요. 저희 사모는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요, 옆에 와서 꼭 그렇게 물어봐요. 누가 나쁜 사람이야? <laughs> 누가 착한 사람이야? 물어봐요. 아, 저는 다 알잖아요. 그렇죠? 어지간히 다 알잖아요. 그런데 모르는 거 처음부터 다 설명해주면 질문에 질문에 질문을 물고 들어와서 복잡해주니까 그냥 봐. 나중에 다 알게 돼. 그냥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여러분들 영화 속에는 수많은 등장인물들이 나오죠. 특히 첩보 영화 같은 거 뭐 이렇게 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첩보 영화에서 그 중에는요, 그 안에는요, 우린 편 속에 숨어있는 첩자들도 있고요. 그렇겠죠? 그리고 상대편 속에 들어있는 우리가 보낸 첩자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영화를 보았다면 알 수도 있고, 물론 처음부터 봤다고 해서 그 안에 꽁꽁 숨어있는 그 사람이 예, 때로는 회유책에 당해서 뭐 이런저런 상황에 의해서 마음이 바뀌기도 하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들 처음부터 구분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때가 되면, 예, 그때가 되면 그것이 드러나게 돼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탄은요 이렇습니다. 예, 누군지 모르게 살짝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미혹합니다. 사탄은요 선량한 모습으로, 그리고 우리 편인 듯 우리 곁에서 또 내 안에 가만히 들어온 듯 안 들어온 듯 모르게 그렇게 들어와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를 미혹하고, 그리고 우리를 시험들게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는 존재가 사탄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사탄인지, 어떤 사탄의 그 어떤 조종에 사탄의 어떤 일들을 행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가만히 들어와 있는 사탄, 어떻게 활동하고 있을까요? 자, 오늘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을 다니실 때 이야기입니다. 갑자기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제자들이 앞다투어 대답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라고 질문하죠. 그 질문에 사람들은, 제자들은 꿀먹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그때 옆에 있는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하죠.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매. 여러분들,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이 고백을 한다는 게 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요즘 저희가 이제 나중에 어, 성지순례를 가기로 저희가 계획했는데 여기는 꼭 가야 되는 곳 중에 한 곳이거든요. 빌립보 가이사랴가 어, 베드로가 주님을 고백한 곳인데, 원래는 이곳이 그냥 동네가 아니라 그냥 마을이 아니라요, 어, 빌립보 가이사랴, 그러니까 어, 가이사랴에게 바쳐진, 빌립보가 가이사랴에게 바친 동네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황제에게 바쳐진 계획도시. 여기에 들어가면요, 황제를 섬기는 곳, 수많은 우상을 섬기는 곳이 아주 가득한 장소를 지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것을 숭배하고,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권력을 숭배하고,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우상을 숭배하는 그곳에서 예수님은 물어보는 거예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고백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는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구약 성경에 의하면요, 그리스도란, 그리스도란 어떤 사람을 의미하냐면 하나님께 성별되어 바쳐진 사람을 그리스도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특별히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이야기하는데요. 기름 부음 받은, 구약 성경에 기름 부음 받은 자는요, 왕, 왕이 기름 받았죠. 부음 받았죠. 우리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만이 기름 부음을 받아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건요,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하는 거냐면, 당신은 나의 왕이십니다. 당신이 나의 선지자이시고 당신이 나의 제사장이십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이 베드로의 고백 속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우리 마가복음엔 나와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엔 너무나 기뻐하셨어요. 너무나 기뻐하셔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예, 이렇게 너 위에 반석 위에 네가 베드로라 반석이라, 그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 교회에서 기도하면 천국의 열쇠를 주고, 거기서 묶으면 모든 것이 묶여지고, 거기서 열리면 모든 것이 열리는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베드로에게 이렇게 주시죠. 예수님께서 삼 년의 공생애 시간을 지내시면서 그중 절반을 이 제자들을 양육하는 데 사용하셨거든요. 그런데 드디어 누가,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주님 마음속에서 너무나 기쁘셨던 거예요. 주님 생각하기엔, 아, 이제 됐구나, 이제 때가 됐구나, 이제 제자들에겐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를 설명해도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셔서 삼십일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죠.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끝에 보면요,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비로소라는 말은요, 처음, 그리고 그리고 드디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지실 것과 어, 십자가를 지실 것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처음 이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아니어도, 세상에 다른 사람들은 아니어도 나와 함께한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이때가 되어서 이제야 비로소 이유를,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를 말해도 되겠구나, 그 이유를 선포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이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은 어떤 반응을 기대했을까요? 제자들에게. 아, 예수님, 이런 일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군요. 우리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가 더 열심히 충성하겠습니다. 우리가 더 열심히 예수님의 길을 함께 가겠습니다. 이런 대답을 좀 기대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베드로가 의외의 반응을 나타내죠. 자, 삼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항변했다라는 말의 원어를 찾아보면 질책했다, 아랫사람에게 꾸짖었다, 뭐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면요, 예수님, 이 일은 결단코 주님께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시는 이 일이 결단코 당신에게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못합니다. 베드로는 주님께 십자가 지지 말 것, 고난 당하지 말 것, 죽음으로 가지 말 것을 지금 항변하고 있는 거예요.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때 베드로의 태도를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그래서 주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삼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돌이키시사. 자, 충격적인 이야기가 들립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베드로, 조금 전에 뭐라고 고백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얼마나 기쁘셨으면, 야 베드로야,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게, 천국의 열쇠를 줄게까지 그렇게 칭찬하셨는데, 인데 지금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예수님 베드로를요, 사탄이라고까지 표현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베드로가 사탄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잖아요. 사탄입니까? 그게 아니라 베드로가 사탄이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 안에 있는 그 사탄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베드로를 사탄, 사탄이 조종하고 있는데, 조종해서 그 일을 지금 하게 만들었는데 그 조종하는 사탄에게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그렇게 선언하신다라는 거죠. 지금 베드로 속에 틈타 있는 그 사탄의 관계가 문제이고, 베드로, 주님은 베드로 속에 있는 그 사탄의 관계를, 관계를 사탄과 사탄의 관계를 질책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사탄의 정체는 무엇이냐? 그것은 아까 삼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즉 사탄은 어떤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존재. 반대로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하는 존재가 사탄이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일은 도대체 뭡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하셔야 될 하나님의 일은 뭡니까? 십자가를 지는 일이었잖아요. 반대로 사람의 생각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하는 일이었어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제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사람의 일이란 무엇이었냐면, 지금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로마를 극복하시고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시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지금 침범해 있는 로마 군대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그리고 새로운 나라를 이루어 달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임금이 되어 주시라고, 그러면 자기들은 높은 자리에 한 자리씩 차지하고 그러면 좋겠노라고. 이것이 지금 제자들이 생각하는 사람들의 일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은 십자가잖아요. 십자가는 희생인데, 그런데 제자들이 원하는 일에는 예수님 십자가 지시 마십시오, 예수님 희생하지 마십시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스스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 모든 인류의 구원을 얻는 것이고, 모든 백성들이, 모든 일, 모든 영혼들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데, 그런데 제자들의 생각하는 사람의 일은 모든 사람들의 구원은 온데간데 없이 그저 나만 행복하고 나만 잘 살고 나만 현세에서 기쁨과 힘과 권력과 물질을 향유하는 삶, 이런 것들을 지금 예수님께 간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사탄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하는 존재입니다.
사람의 일을 꾸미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하고 우리가 사람의 일을 향해 가도록 우리에게 간계를 행하는 자가 바로 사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람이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 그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늘 그 경계선에 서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느냐 저쪽으로 넘어가느냐, 이건 여러분들 흔히 말하는 그 종이 한 장의 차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사람의 일을 생각하십니까? 오늘 하루 종일 무엇을 향해 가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나도 십자가를 져야지 라고 하는 믿음으로 사셨습니까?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살까? 내가 어떻게 하면 기쁠까? 내가 어떻게 하면 즐거울까를 고민하면서 살아오셨습니까? 우리는 지금도 순간순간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의 그 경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삶을 살고 있죠. 안타깝게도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하나님의 일보단 나의 유익과 나의 영광과 그런 사람의 일들을 생각하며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탄아 라고까지 이야기하시면서 제자들을 책망하시고 제자들에게 정신 차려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 예수님께서 제자가 가야 할 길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그런데 그 길은 그 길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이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자가를 내려놓고 너 편한 대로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너희가 지어야 할 십자가를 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뭐냐면요, 누구든지예요. 누구든지. 지금 열두 제자만 불러놓고 지금 함께 하고 계시니까 열두 제자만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즉 모든 사람이 예수를 따르고 예수의 제자가 되고 예수와 함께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려거든 모든 사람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주님을 따르기 전에, 십자가를 따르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기 전에, 즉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그것을 행하기 전에 해야 되는 일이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는 일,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오늘 아까 말씀드린 사람의 일들을 부인하는 거예요.
나 자신만을 위한 일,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한 일, 내 영광과 내 안위와 나의 행복만을 위한 일, 이런 것들을 부인하고 이런 것들을 멀리하고 사람의 일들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 내가 희생하고 내가 헌신하여 누군가를 위해서 더욱더 섬기고 누군가를 위해서 다 노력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더 땀을 흘리고 공동체의 누군가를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는 삶이 하나님의 일이고 십자가를 져야 할 우리들의 모습이고 그리고 제자들이 그렇게 살아가야 할 모습이다라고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은요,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야, 십자가 아무나 지는 거 아니야. 넌 안 돼. 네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안 될걸? 그냥 좀 편하게 살아. 그냥 교회 주변에서 서성이다가 그냥 끝자락만 살짝 붙잡고 가다가 그냥 살짝 구원만 받아. 영광만 얻고 구원만 받으면 돼. 그러니 십자가 따위는 질 생각도 하지 말라. 괜히 십자가 지면 힘들잖아, 어렵잖아, 고통만 받잖아. 그러니 십자가는 질 생각도 하지 마. 하나님의 일들을 하려고 생각도 하지 마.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를 그렇게 베드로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일을 하지 못하도록 계속 우리를 속삭이고 시험한다는 거예요. 사탄은 별다른 것이 아니라, 별다른 것이 사탄이 아니라 우리 속에서, 우리 주변에서, 내 안에서 십자가를 지지 못하게 하는 그것이 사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사탄이 심각하겐 내가 사탄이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 어떤 말씀을 나눴습니까? 십자가는, 좋은 십자가는 아무것도, 내가 질만한 십자가는 아무것도 없고 행복하고 편한 십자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힘들고 어려운 십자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레네 사람 시몬처럼 그리고 예수님처럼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짊어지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이었죠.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고 그것이 예수를 따르는 참된 제자의 삶이 됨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도 베드로가 될 수 있어요. 주님, 안 됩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주님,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됩니다. 지금은 내가 누리며 살아야 됩니다. 나중에, 아주 나중에 그때 하셔도 됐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욕심이 자꾸 그렇게 변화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아니면 나중에 하면 돼. 지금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나중에 하면. 사탄은 자꾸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한다. 그 어떤 책에 보면 사탄이 인간에게 준 가장 좋은 선물이요, 내일이래요. 오늘 하지 말고 내일 해. 내일이 되면 내일은 영원히 우리에게 안 오거든요. 내일이 되면 내일은 또 내일로 도망가고, 내일이 되면 또 내일은 또 도망가고, 영원히 우리는 하지 않는, 십자가를 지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거라는 것이죠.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지시겠다고 하는 그 십자가를 나도 짊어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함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 혹 또 여러분들 주변에 내가 믿음의 길을 가고 내가 십자가의 길을 가고 내가 십자가를 짊어지는 삶을 살려고 할 때 방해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런 것들을 시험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깨어 물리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짊어지고 사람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